엄마.
엄마, 엄마.
윙크?
아빠, 아빠, 아빠.
윙크 예뻐.
샤. 샤 먹자. 이번엔 뱉지 말기. 아마마마마. 남남. 아마, 아마, 아마. 우짜.
그래도 이 정도면
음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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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야, 누구 밥 먹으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야?
매우 양호한데?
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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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. 어, 너 무서워, 무서워. 무서워.
시야 코판데요.
아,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아, 아, 이게 뭐야, 이게.
아!
야! 야!
아빠도 당했다. 내가, 내가 물티슈 반통 쓴 거 이해돼?
너 진짜. 음, 너 쉽지 않다, 너. 와, 요즘 평일에 엄마 힘들겠다. 자, 아빠가 오늘 <laughs> 아침부터 볶은 땅콩이야. Nope! 색, 색이 좀 검해. 아빠가 좀 태웠어.
맛있다.
한번 잘라볼까?
이거 다 먹이고. 잘 먹네 이제 또.
응.
마음에 들어? 안 돼! <laughs>
다시 먹어, 다시. 아, 아, 샤, 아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잘 먹는다. 아이고, 우리 공주.
아구 예뻐라.
아이고, 우리 샹.
시야 잼잼. 아구 잘하네. <laughs> 시야 만세. 어?
자, 아.
시야 아. 맘마 맘마.
아빠 고기 상태 좀 보고 올게. 샤, 샤, 자, 잤네.
시야 가서 자자. 침대 가서.
자, 아빠랑 자러 가자. 아빠랑 자러 가자. 여기서 주무시.